안녕하세요. 지금부터 동아시아 세계의 질서가 변화하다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일본 무사정권의 성립과 변화입니다. 헤이안 시대 후반 사회가 혼란해지자 영주들이 무사를 고용했고 무사들의 힘이 강해졌습니다. 그리고 14세기 말 미나모토노 요리모토가 가마쿠라 막부를 성립했고 이때부터 옆의 사진과 같은 일본 특유의 봉건제가 실시되었습니다. 후에 무로마치 막부가 성립되고 쇼군의 승계를 두고 다이묘 즉 영주끼리 다툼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이 시기를 전국시대라고 하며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상황을 정리 그리고 조선을 침략합니다. 이 전쟁이 임진왜란입니다. 임진왜란 이후 동아시아의 질서 변화입니다. 일본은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정권이 붕괴되고 도쿠가와 이에야스의 에도 막부가 성립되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중국입니다. 명나라는 조선에게 병력을 지원해준 이후 내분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여진족이 세운 후금이 성장해서 명나라와 대립하게 됩니다. 조선은 강해진 후금과 약해진 명나라 사이에서 외교 갈등을 겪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에도막부의 성장입니다. 에도막부는 쇼군을 인정하고 영주들의 자치권을 인정합니다. 그 대신 영주들을 산킨코타이 제도 등으로 엄격하게 통제합니다. 문화에서는 농업, 수공업, 광업 등이 발전하고 조닌 문화가 나타나게 됩니다. 조닌 문화란 조닌이라는 상공업자들이 즐기던 판화와 춤과 노래가 어우러진 가부키를 관람하는 등의 문화생활을 말합니다. 에도막부는 17세기 초 서양 선교사들과 상인을 막는 해금 정책을 실시합니다. 그러나 조선과 중국, 네덜란드 등의 나라에게는 무역을 허용합니다. 그래서 네덜란드의 학문인 난학과 일본의 고유 정신을 강조하는 국학이 발달하게 됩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